할렐루야. 2021년 1월 30일 1월의 마지막 토요일 새벽 예배 주님 앞에 올려드리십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감사와 찬양과 영광과 존귀와 높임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새로운 한날 허락하여 주셔서 이렇게 주님의 존전에 나와 새벽 제단을 쌓습니다. 밤새 수정산 정상에서 철야하고 내려왔습니다. 이 시간도 맑은 정신으로 주님 앞에 예배케 하시고 이 예배가 동영상으로 우리의 지체들에게 전달되어질 때에 밤새 역사하신 성령님, 이 자리에 역사하시는 성령님이 예배하는 모든 심령들 속으로 전이되어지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배의 시작입니다. 마치는 시간까지 또 주말입니다. 주님의 은혜 안에서 성령님과 함께 생활하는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다같이 사도신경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의 찬송은 600장입니다. 교회의 참된 터는 찬송 올려드리시겠습니다. 교회의 참된 터는 우리 주 예수라. 그 귀한 말씀 위에 이 교회 세웠네. 주 예수 강림하사 헤아려 샀으니 땅 위에 모든 교회 주님의 신부라. 온 세계 모든 교회 한 몸을 이루고 한 주님 섬기면서 한 이름 가지네. 한 이름 찬송하고 한 성경 읽으며 다 같은 소망 품고 내는 길 안도다. 땅 위의 모든 교회 주 안에 있소서. 하늘의 성도들과 한 몸을 이루리. 오 주여 복을 주사 저 성도들 같이 우리도 주와 함께 늘 살게 하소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15장 19절로부터 21절 말씀입니다. 예루살렘 회의 마지막 다섯 번째 단락 214쪽에 있습니다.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그러므로 내 의견에는 이방인 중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자들을 괴롭게 하지 말고 다만 우상의 더러운 것과 음행과 목매어 죽인 것과 피를 멀리하라고 편지하는 것이 옳으니 이는 예로부터 각 성에서 모세를 전하는 자가 있어 안식일마다 회당에서 그 글을 읽음이라 하더라. 아멘. 19절에 내 의견에는 이라는 말은 야고보가 하는 말입니다. 원문은 ἐγὼ κρίνω로서 내가 판결한다는 말로도 번역될 수 있는 강한 표현입니다. 더욱이 주어가 필요 없는 헬라어에서 ἐγώ라는 1인칭 주어를 사용함으로써 공의회의 총의장으로서 결론을 내리는 강한 어투입니다. 한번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 의견에는 이 말이 내가 판결한다 라고 하는 뜻이라는 것입니다. 엄청난 차이가 있지요. 최초의 예루살렘 총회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들으시겠습니다. 본문은 사도행전에 기록된 최초의 예루살렘 총회 장면 중에서도 마지막 의결사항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은 이방인들로 하여금 할례를 받게 하고 율법을 지키게 하는 것이 합당하냐 그렇지 않느냐에 대한 것입니다. 최초의 예루살렘 총회의 결론부를 상고하면서 은혜를 나누도록 하시겠습니다.
먼저 야고보의 현명한 판단에 대해서 살펴보시겠습니다. 야고보의 현명한 판단은 첫째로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한 판단이었습니다. 야고보의 결론에 앞서 베드로는 하나님께서 유대인과 이방인을 구분치 않으시고 이방인에게도 복음을 허락하셨다고 7절에서 9절에서 말했습니다. 그리고 덧붙여 이러한 하나님의 뜻을 어기는 것은 하나님을 시험하는 행위라고 10절에서 주장했습니다. 바나바와 바울 역시 그들이 이방인들에게 행한 모든 이적들도 하나님의 은혜에 의한 것이었음을 12절에서 증거하였습니다. 이에 야고보는 논쟁이 되고 있는 문제가 이미 예언자들에 의해 답이 제시된 것임을 상기시키면서 당시에 편협한 율법주의, 형식주의에 사로잡혀 있던 자들을 15절로 18절에서 각성시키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교회 안의 모든 판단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이 되어야 합니다. 목사님의 경험에 의한 판단도 아니요, 인생 오래 사신 나이 많으신 분의 경험에 의한 판단도 아닙니다. 교회의 모든 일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판단하여야 되는 것입니다. 야고보의 현명한 판단 두 번째는 할례나 율법이 구원의 조건이 아니다는 것입니다. 19절에 내 의견에는 이방인 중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자들을 괴롭게 하지 말고. 아멘. 야고보는 이 최초의 예루살렘 총회 석상에서 최종적으로 현명한 해결 방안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의 결론 내용을 살펴보면 한마디로 이방인에게 할례나 율법의 준수를 강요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에 맞지 않다는 것입니다. 야고보는 유대주의자들의 주장이 객관적으로 하나님의 뜻을 살핀 결과에 의한 것이 아니라 자기들의 형식주의와 유대주의에 사로잡힌 편협된 생각에서 나온 것임을 간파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는 예루살렘 교회의 판단 기준, 사도행전 4장 19절에 사람의 말을 들을까 하나님의 말을 듣는 것이 옳은가 라고 하는 기준에 어긋난 것이었으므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이방인들을 괴롭게 하지 말자는 결론을 내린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예수님을, 진리를 믿음으로써 자유케 된다는 요한복음 8장 32절의 복음의 본질과도 거리가 멀었습니다. 유대교의 틀을 벗어나지 못한 그들이 할례와 율법을 강조하여 이방인 기독교도들을 자유케 하기는커녕 오히려 얽매는 결과를 낳게 되었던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교회가 복음의 자유를 누리지 못하고 율법과 형식에 매여 경직 상태에 놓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할례나 율법은 결코 복음의 장애가 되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구원은 결코 인간의 어떤 조건에 의해서 좌우되는 것이 아닙니다. 에베소서 2장 8절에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아멘. 기독교의 구원은 사람의 공로로 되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로 주어지는 것이 우리들의 구원인 것입니다. 우리는 그 은혜의 선물인 구원을 받았으니 감사해서 예배하는 것입니다. 감사해서 전도하는 것입니다. 감사해서 신앙생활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방 종교와 기독교의 차이입니다. 야고보의 현명한 판단 세 번째는 야고보는 윤리적 기준을 제시하였습니다. 20절 말씀을 읽으시겠습니다. 다만 우상의 더러운 것과 음행과 목매어 죽인 것과 피를 멀리하라고 편지하는 것이 옳으니. 아멘. 우상의 더러운 것은 우상에게 바쳐졌던 제물을 의미합니다. 당시 이방인들은 우상에게 제물을 드리고 나서 그것들을 시장에서 다시 팔았기 때문에 이를 먹는 이들이 다시 우상숭배의 악습에 빠지게 될까봐 염려한 것입니다. 그러나 후에 바울은 시장에서 파는 것이면 무엇이든지 거리끼지 말고 먹으라고 함으로써 우상 제물의 문제를 양심의 문제로 다루었습니다. 고린도전서 8장 1절로 13절과 10장 23절로 33절 말씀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또 음행이 나오는데 여기서 말하는 음행이 구체적으로 무엇을 염두에 둔 것인지에 대해서 여러 가지의 해석이 있습니다. 첫째로는 영적 간음이 있습니다. 영적 간음이란 육체적 간음에 빗대어서 영이 간음을 한다는 말인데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는 것을 말합니다.
두 번째는 근친 결혼이 있습니다. 세 번째, 축첩 행위도 포함되고요. 네 번째가 이교도와의 결혼, 불신 결혼도 음행의 하나입니다. 다섯 번째, 우상 숭배 의식에서 일어나고 있던 성행위. 고대 이단 종교들이 그런 행위를 공공연히 했습니다. 그 다음에 여섯 번째가 창녀와 포주 행위를 의미하고 있고요. 일곱 번째는 돼지고기를 먹는 것 등입니다. 그러나 이는 문자대로 방종한 모든 성행위를 가리키는 것으로 보는 것이 가장 적절한 것입니다. 당시 이방인들 세계에 널리 퍼져 있던 우상숭배와 이방 종교로 인한 음행 등 율법의 정신과 상반된 요소들은 율법주의자들에게 좋은 비판거리를 제공해 주었음이 사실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초대교회에서 이러한 것들을 교회적으로 매우 심각한 문제로 대두되기도 했습니다. 왜냐하면 율법주의자들의 주장대로 그것들이 구원의 조건은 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상숭배나 음행을 비롯한 모든 악행 등은 그들을 파멸로 이끄는 원인이 되기 때문입니다. 결국 야고보의 의견은 그들에게 형식적인 율법을 강요하지 말고 하나님 자녀다운 삶을 살도록 권고하는 윤리적 기준을 제시한 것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야고보의 이런 제안은 매우 적절한 것이어서 이를 반대할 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아멘. 이제 최초의 예루살렘 총회 두 번째로 총회 의결이 주는 의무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로는 성도의 건덕의 중요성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성도의 건덕이라고 하는 것은 신학 용어인데 건강한 덕이라고 생각하면 쉽습니다. 성도의 생활은 덕을 끼치는 삶이 되어야 되죠. 건전하고 건강한 덕을 끼치는 행위를 말합니다. 21절입니다. 이는 예로부터 각성에서 모세를 전하는 자가 있어 안식일마다 회당에서 그 글을 읽음이라 하더라. 아멘. 야고보가 제시한 것들, 즉 우상의 제물, 음행, 목매어 죽는 것, 피 등 네 가지는 꼭 구원의 필수적인 조건이 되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더욱이 그 중에서도 음행을 제외한 나머지 세 가지는 죄에 해당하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런데도 야고보가 그것들을 제한한 것은 성도의 건덕상 필요하다고 판단되었기 때문입니다. 즉 유대인들은 디아스포라 시절부터 회당 중심으로 모세의 글을 읽으며 위의 사항들을 지키고 있었는데 만약 일시에 그러한 율법을 무시한다면 커다란 혼란을 야기시킬 뿐만 아니라 복음 전파에도 걸림돌이 될 우려가 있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우상의 제물에 대한 바울의 견해, 즉 먹어도 상관없지만 믿음이 약한 자를 위해서 먹지 않겠다고 말한 이유도 이와 같은 맥락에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레위기에서 먹어야 할 것과 먹지 말아야 할 것, 이런 규례가 있는데 과거 율법 시대에는 그것을 어기면 죄가 됐습니다. 그러나 신약에 와서 예수님께서 이를 완성하시면서 자유케 하셨는데, 그렇기 때문에 레위기에서 먹지 말라는 것을 먹는 것이 신약시대에는 죄가 되지는 않습니다. 구원을 상실하는 요건은 되질 않습니다. 그러나 건강을 해칩니다. 덕을 해칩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건한 신약교회 성도들은 구약의 레위기에서에서 먹지 말라 말씀하신 것을 신약시대에서도 지켜서 먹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율법주의라고 매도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아멘이시지요? 총회 의결이 주는 의무 두 번째는 율법의 시대가 끝났음을 의미합니다. 예루살렘 총회의 결정은 다른 커다란 중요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것은 율법에 대한 시각에 관한 것입니다. 이제는 유대의 모든 사상과 생활을 지배했던 율법 시대의 종말을 고했다는 사실을 총회가 선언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는 유대인의 선민의식도 버려야 할 것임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엄격한 율법이 지배하던 시대는 지나갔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6절에 사망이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했습니다. 죄의 권능이었던 율법, 그 죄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해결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는 율법에서 자유로워졌습니다.
그 자유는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위대한 선물입니다. 아멘. 갈라디아서 5장 1절을 읽으시고 말씀을 맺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아멘. 이승만 대통령의 유언이기도 합니다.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아멘. 말씀을 맺겠습니다. 이방인이 기독교인이 되기 위한 최소한의 규정이 야고보에 의해 제시되었습니다. 즉 우상과 음행과 목매어 죽인 것과 피를 멀리하라는 것인데, 이는 모든 이들에게 합당한 것으로 승인되어 예루살렘 공의회의 공식적인 표결이 되었습니다. 가장 유대적인 야고보가 베드로의 의견에 동의함으로써 할례 문제는 결론을 내게 되었습니다. 자신의 성향이나 원하는 것을 떠나서 성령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셨는가를 듣고 그는 동의한 것입니다. 자신의 생각이나 이념을 성경으로 입증하려 하는 사람들이 종종 있는데 이러한 태도와는 그 시작이 다른 것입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귀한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시니 감사합니다. 내 귀가 열리고 혼이 열리고 영이 열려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이 이해되어지고 깨달아지고 그 뜻을 쫓아 살아갈 수 있는 선돌의 지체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독교 최초의 공교회 총회의 의결 과정과 결과를 지오라마 비전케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바리새파 유대교 개종자들의 이방인 개종자를 받아들일 때에 할례와 율법을 지키게 하자는 가만히 들어온 이단의 주장을 들었습니다. 하늘의 계시를 따라 이방인 고넬료에게 보냄을 받은 베드로 사도의 경험에 바탕을 둔 의견도 들었습니다. 최초의 이방인 선교사 바울과 바나바의 제1차 선교 여행의 경과 보고를 받은 총회 의장 야고보 사도의 성경을 근거로 한 명판결을 보여주시옴에 감사드립니다. 구약 성경에 계시된 하나님의 법을 준수하겠습니다. 신약 성경에 계시된 예수님의 법과 생명의 성령의 법을 준수하겠습니다.
공교회와 선들교회의 법을 준수하겠습니다. 성령 하나님, 바른 길로 인도하여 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예루살렘 총회를 주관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오늘의 찬송 600장 교회 참된 터는 찬송 올리시고 기도하시겠습니다. 교회의 참된 터는 우리 주 예수라. 그 귀한 말씀 외에 이 교회 세웠네. 주 예수 강림하사 배울려 사수리 땅 위의 모든 교회 주님의 신부 온 세계 모든 교회 한 몸을 이루어 한 주님 섬기면서 한 믿음 가지네. 한 이름 찬송하고 한 성경 읽으며 다 같은 소망 품고 늘 은혜 받도다. 땅 위의 모든 교회 주 안에 예수소 하늘의 성도들과 한 몸을 이루리. 오 주여 복을 주사 저 성도들 같이 우리도 주와 함께 늘 살게 하소서. 아멘. 아멘. 우리 주여 삼창하면서 기도로 나가시겠습니다. 주여.